혹시 어린 시절에 숨바꼭질이라는 놀이를 해보셨습니까? 저는 아직도 숨바꼭질을 처음 했던 그 순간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동네 친구들과 함께 모여 가위바위보로 술래를 정하고 술래가 10, 9, 8, 7 숫자를 세기 시작하면 친구들과 함께 숨을 곳을 찾아 이리저리 뛰어다니던 기억이 아직 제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술래가 이런 노래를 불렀던 것 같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저는 그 당시 시골에 살았는데 그 놀이를 하던 주변에 과일을 보관하는 냉장 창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로 들어가서 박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꼭꼭 숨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기다리다가 술래가 그 창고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심장이 쿵쾅쿵쾅 뛰고 몸이 더 움츠러들고 숨은 더 가빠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리를 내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써서 버텼던 저의 그 기억들. 다행히도 제가 꼭꼭 숨은 탓에 그 술래는 저를 발견하지 못하고 창고 밖을 나갔습니다. 그렇게 저는 계속해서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도 아무도 그 창고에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밖에서 이런 소리가 들렸습니다. 못 찾겠다 깨꾸리. 근데 저는 그때가 숨바꼭질을 처음 하던 때였고 그 룰에 대해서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술래가 저를 속이고 저를 잡으려는 계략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못 찾겠다 깨꼬리라는 소리가 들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절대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한참을 지나서 더 이상 못 버티겠다 하고 밖에 나갔더니 친구들은 아무도 없고 다 집에 가서 저 혼자만 그곳에 덩그러니 남겨졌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숨바꼭질이라는 이 놀이가 정말 즐거웠고 재밌었습니다. 저에게는 아주 행복한 그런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른 지금 우리는 여전히 숨바꼭질하는 것처럼 숨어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젠 놀이가 아닌 현실 앞에서, 감당하기 힘든 문제들 앞에서 책임을 피하고 싶고 두려움을 외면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숨기고 있습니다. 심리학에서 이런 현상을 회피 행동이라고 말합니다. 불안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을 마주하기보다 피하거나 외면함으로써 스스로를 지키는 심리입니다. 실망하지 않으려 기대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으려고 관계를 피하고, 실패하지 않으려고 시도하지 않기도 합니다. 눈에 띄지 않으려고 조심하고, 지적받지 않으려고 나서지 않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바쁘게 사는 것, 감정을 숨기고 묻어난 척하는 것, 새로운 도전을 피하고 늘 안전한 선택만 반복하는 것, 이런 행동 속에는 실은 두려움을 감추려는 마음이 깔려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으면서도 제가요? 지금은 아닙니다 하며 뒷걸음질 칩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말씀 앞에 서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과거의 어떤 실패와 죄책감, 자격 없음 때문에 자꾸 숨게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겠다는 믿음보다 나는 아직 부족합니다. 나는 아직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생각에 스스로를 감추고 숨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기드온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치 숨바꼭질 하듯 꼭꼭 숨어 자신을 감추고 숨기는 자가 바로 기드온이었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니. 보통 밀을 타작할 때는 넓은 공간에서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공간에서 밀을 타작합니다. 그런데 본문에선 기드온이 포도주 틀 안에서 타작을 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포도주 틀이라면은 포도즙을 짜기 위해 있는 곳인데 그는 목적과 전혀 관련 없는 밀을 타작하는데 그곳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미디안 사람에게 들킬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곡식이 빼앗기게 되고 자신의 목숨도 위험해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그는 현실의 위협 속에서 몸뿐만 아니라 그의 마음까지 움츠러든 사람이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사기 6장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고 우상에 빠졌고 그 대가로 하나님은 그들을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미디안은 단순한 정복자가 아니라 경제적, 생존적 기반 전체를 빼앗아가는 약탈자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농사짓고 수확할 때가 되면 미디안 족속들이 쳐들어와 곡식과 가축, 사람들까지 빼앗아 갔습니다. 백성들은 산속 굴과 동굴에 숨었고 굶주림과 공포 속에 지내야 했습니다. 기드온은 바로 이 시대의 단면을 상징하는 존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을 대변하는 인물로 보여집니다. 그는 자신과 민족의 현실 앞에 몸도 마음도 움츠러든 채 포도주 틀 속에 숨어있던 사람입니다. 그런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지만 기드온의 반응은 담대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그는 현실을 보고 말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왜 이런 고난이 닥쳐왔겠습니까? 왜 전에만 역사하시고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시는 것입니까? 사실 기드온은 믿음이 없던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의 무게 앞에 믿음이 흔들리는 오늘날 우리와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왜 기도는 계속되는데 응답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답하는 기드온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통해 내가 너를 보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15절 말씀에 저는 므낫세 중에서도 약한 가문이고 그 가문에서도 가장 작은 자입니다. 그는 자신의 배경, 능력, 위치를 근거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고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준비가 안 됐습니다. 나는 믿음이 약합니다. 이런 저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바라신 것은 특별한 자격이 아니었습니다. 특별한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고 한 걸음을 내딛는 작은 믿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순종하겠다고 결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구석엔 불안과 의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증거를 구하게 됩니다. 사사기 6장 36절 말씀을 보면 만일 주께서 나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 하시거든 이라면서 기드온은 양털과 이슬의 표징을 구합니다. 첫날은 땅은 마르고 양털만 젖게 해주시고, 둘째 날은 그 반대로 양털은 마르고 온 땅에는 이슬이 내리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단순한 기적의 요구가 아니라 그 기드온 안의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확신하고자 했던 그 기드온의 간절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질문은, 이 증거를 요구하는 그의 요청은 믿음을 가지고자 하는 그의 몸부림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드온의 연약함을 나무라지 않으시고 오히려 인내하며 그에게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어서 전쟁을 준비시키며 기드온과 함께 모인 군사를 32,000명에서 300명으로 줄이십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터무니없는 결정입니다. 전력이 부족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점점 군사의 수를 줄이시라고 하십니다. 미디안은 10만이 넘는 대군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을까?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7장 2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여 이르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하노라. 하나님은 인간의 힘과 숫자, 전략과 전술이 아니라 오직 자신의 능력으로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는 그들의 행동 속에서 미디안 군대는 스스로 혼란에 빠져 자멸하고 맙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신앙의 중요한 원리를 가르칩니다. 믿음은 완전해서 쓰임받는 것이 아니라 순종할 때 비로소 완전해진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처음부터 담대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확인하고 주저하고 밤에 몰래 움직였던 포도주 틀에 숨어있던 그런 미약한 사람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네덜란드의 신실한 크리스천 가정에서 태어난 코리 텐 붐은 나치의 유대인 박해가 한창이던 시절 자신의 집을 열어 유대인들을 숨겨주었습니다. 결국 이 일로 가족들과 함께 체포되어 강제 수용소에 수감되었고 아버지와 언니는 안타깝게도 그곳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코리도 그 지옥 같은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고통과 공포 속에서도 그녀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수용소에서 풀려난 후 그녀는 한 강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전 여정을 한꺼번에 보여주시지 않으십니다. 어두운 밤길을 걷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걸을 앞에 한 걸음만 비춰주십니다. 마치 손전등처럼 그 빛은 우리가 한 발 내딜 때마다 다음 걸음을 따라 비추게 됩니다. 코리 텐붐의 이 고백을 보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이 떠오릅니다. 창세기 12장 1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어디로 갈지 목적지를 알려주시지 않은 채 일단 고향과 가족과 친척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나아갔습니다. 믿음의 여정 가운데 고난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했고 결국 그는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고 그와 맺은 언약대로 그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보장해 주신 다음에 따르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확신이 없더라도 두려움이 있을지라도 먼저 한 걸음 내디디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을 통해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밝히시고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십니다. 믿음의 확신이 다 채워진 다음에 출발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불안한 마음을 안고 이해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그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내딛는 불완전한 순종, 연약한 믿음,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큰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완전한 기드온을 부르셨습니다. 그의 기도 속에 담긴 의심마저도 받아주셨습니다. 오히려 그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은 기드온의 이름을 믿음의 선진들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 놀랍게도 이들은 완전하고 흠없는 자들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혹시 지금 우리가 기드온과 같은 상황에 직면해 있지는 않습니까? 두려워서 숨고 싶고 하나님의 뜻이 확실하지 않아 질문하게 되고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보며 스스로 실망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우리의 부족함 속에 함께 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조금씩 자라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숨었던 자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도망자였던 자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영적 지도자가 됩니다. 두려움에 움츠러들었던 자기 믿음의 자가 믿음의 용사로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드온의 이야기이며 동시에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16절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반드시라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직역하면 진실로, 확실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위로나 가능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적 동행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기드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경 속 수많은 인물들에게 동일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출애굽기 3장 12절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셨고, 여호수아 1장 5절에서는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이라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하 7장 9절에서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겠다고 다윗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그 약속은 어김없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결코 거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타작마당이 아닌 포도주 틀 속에 숨어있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친히 찾아오십니다. 실패를 경험한 자, 두려움에 사로잡힌 자, 스스로를 자격 없다고 여기는 자에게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하겠다고 말입니다. 기드온의 이야기를 묵상하다 보면 놀랍게도 그의 모습이 우리의 삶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것을 느낍니다. 성도님들께 질문하고 싶습니다. 성도님들이 직면하고 있는 미디안은 무엇입니까? 성도님들을 두렵게 하고 걱정하게 만들어 자꾸만 웅크러들고 숨게 만드는 그 미디안은 무엇입니까? 왜 자꾸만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뒷걸음만 치고 계십니까? 오늘날 우리는 다양하고 수많은 미디안 앞에 놓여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한국은 IMF와 코로나보다 더 극심한 경기 침체를 보내고 있다. 물가는 오르고 금리는 치솟고 수입은 줄고 지출은 늘어납니다. 이러한 불확실한 시대 앞에서 우리는 믿음보다 계산이 앞서게 되고 기도보다는 걱정에 몰두하게 됩니다. 또 누군가에게는 건강의 위기, 가정의 갈등, 깨어진 관계, 자녀의 신앙 문제, 부모로서의 무기력함과 자책감, 그리고 반복되는 실패와 죄책감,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깊은 상처와 두려움으로 자리 잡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쓰실 수 있을까라는 의심, 나는 여전히 똑같다라는 자책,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이런 신앙의 회의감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마름과 냉당함이 우리를 영혼의 포도주 틀 속에 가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있으면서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도전과 변화 앞에서 믿음의 한 걸음을 내딛지 못하고 계속해서 회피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라. 두려움을 넘어서 믿음의 걸음을 내디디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그러셨듯 오늘 우리에게 믿음의 용사로 일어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작은 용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큰 용사로 불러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 떠오르는 미디안이 있다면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것이 저의 미디안입니다. 저는 이것으로 인해 두려워하고 자꾸만 웅크러들고 숨게 됩니다. 이제는 숨지 않고 믿음으로 일어서겠습니다. 이제는 숨지 않고 그것을 믿음으로 맞서 싸워 이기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임을 저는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함께 결단하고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으니 더 이상 숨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작고 연약한 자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크고 강한 사람을 통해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한 순종, 그 작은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되심을 믿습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모든 대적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맞서 싸워 물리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그렇고 앞으로 우리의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능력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